오늘은 묵은 김치랑 고등어 조림을 할 건데요. 저는 고등어를 자반을 써요. 그냥 통고등어 잘못 사서 지지면 다 부서져요. 근데 자반고등어는 염지가 되어 있어서 지져도 안 부서져요. 그 대신에 간을 할 때 간을 약하게 하시면 돼. 이게 두 개 간이 되어 있어서 간은 그냥 약간 도움이 된다 싶을 정도로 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간을 먼저 해놓고 여기다가 차곡차곡 해서 지져볼게요. 저는 된장, 비린내 때문에 된장, 고추장 좀 넣을게요. 그리고 마늘 넣고 다시다 조금 넣고 설탕을 조금 넣을게요. 설탕 그냥 요만큼 있는 듯 없는 듯 넣으시면 돼요. 넣고 맛술 조금 넣고 후추가루 좀 넣고 양념을 만들어서 위에 끼얹을 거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랑 생강 좋아하시면 비린내 때문에 잡으시면 생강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물이 있어야 지져지니까 얘로 물을 이걸로 잡으시면 돼. 간은 김치랑 고등어가 충분해서 얘는 그냥 냄새 잡거나 하는 용도로만 하시면 돼. 요거 이렇게 하시고 밑에 무 깔고 할 거거든요. 무 깔고 김치 깔고 고등어 깔고 이런 식으로. 여기 무 깔기 전에 그냥 하셔도 되는데 김치 볶음 한다 생각하고 식용유나 올리브유 있으면 밑에다 넉넉히 까세요. 그러면 타지도 않고 붙지도 않고 그리고 지져봤을 때 맛있어요. 먼저 무를 조금 큼직하게 밑에다 깔게. 저는 이거는 좀 두껍게 한 30분 이상 지질 거라 무가 다 물러질 때까지 지지려면 조금 지져야 돼서 아예 무를 크게 해요. 그래서 무가 익을 때까지 지지시면 돼. 밑에 바닥에 이렇게 감자 까셔도 되고 호박 까셔도 돼요. 늙은 호박 있으면 늙은 호박 까셔도 되고 이렇게 큼직하게 까시고 그 다음에 뭐를 까냐면 김치. 이거를 싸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까셔. 고등어 깔을게요. 이렇게 고등어 까시고 그 다음에 김치 혹시 남아있으면 한 캔 더 까셔. 이렇게 까시고 그 다음에 대파도 넣으시고, 대파 조금 많이 넣을게요. 이렇게 대파도 넣고 양파 있으면, 이제 김장철 다가와서 묵은 김치 많으신데 고등어 넣고 이렇게 한번 지져보셔. 요즘은 워낙 칼칼한 거 많이들 좋아하셔서 이렇게 놓고 이 양념 중간중간에 끼얹어도 되고요. 이렇게 양념을 다 끼얹어요. 요거 조금 헹궈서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넣고 푹 지지시면 어우러져 가지고 간이 다 돼. 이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처음에 센 불 해갖고 끓어오르면 중불로 한 30분 푹 지지시면 자박자박 물 생겨요. 그때까지 지질게요.